수십 년간 공무원 시험 한국사 강의를 휩쓸며 수험생들에게 따끔한 충고와 따뜻한 격려를 아끼지 않아 인생의 멘토로까지 불렸던 한국사 일타 강사 전한길 씨. 그런데 최근 그의 이름 앞에 전혀 다른 수식어가 붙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극우의 아이콘인데요. 한때는 수험생들의 합격을 외치던 그 입에서 이제는 정치적 논쟁의 중심에 서 있는 듯한 발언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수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던 그는 왜 백팔십 도 달라진 모습을 보이게 된 걸까요? 오늘은 전한길 전 강사의 정치적 행보와 그 배경, 그리고 그를 둘러싼 다양한 평가까지 싹 다 살펴보겠습니다. 전 씨가 본격적으로 정치적 목소리를 내기 시작한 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 이후입니다. 당시 여야를 막론하고 모두 비판적인 목소리를 낼 때 유독 그는 다른 행보를 보였는데요. 본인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윤 대통령의 결정을 옹호하며 대통령 탄핵 움직임에 강하게 반발한 겁니다. 심지어 계엄은 국가와 국민을 위한 결단, 계엄이 아닌 계몽령이었다 등 거침없는 발언을 쏟아냈죠. 하지만 이러한 발언들은 단순한 옹호에 그치지 않았는데요. 그는 당시 야당이었던 더불어민주당의 탄핵 추진을 내란선동이라고 규정하며 강하게 비판하기도 했고, 지난 총선 결과에 대해서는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하며 선거 사기범을 색출하자고 주장하기도 했어요. 또한 제보자에게는 억 단위의 사례금을 지급하겠다고 약속하기도 했죠. 최근 국민의힘 전당대회 연설회장에서는 윤 대통령을 비판하는 최고위원 후보를 향해 배신자라고 외치며 소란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사 일타 강사였던 전 씨는 왜 이런 길을 선택했을까요? 그는 평소 사법부와 언론 그리고 선관위 같이 기존 권력기관들이 신뢰를 잃었다고 주장하며 나라를 바로잡기 위해서는 누군가 나서야 한다는 강한 위기감을 드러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때문에 미래 세대에게 올바른 역사를 알려주는 것이 역사 강사로서의 사명감이라고 주장했죠. 하지만 그의 과격한 정치적 발언과 노골적인 행보 때문에 일각에서는 금전적 이득을 노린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기도 했는데요. 이에 대해 전 씨는 강력하게 부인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 한 인터뷰에서는 연봉 육십억 원을 포기하고 이 길을 선택했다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이어 그는 현재 유튜브 수익 창출도 막혔고 후원금도 받지 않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다만 과거 선거 자금이 필요하다며 후원을 요청했던 사실이 드러나면서 그의 주장들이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전 씨에 대해 교육계와 정치계의 반응은 어떨까요? 먼저 교육계에서는 부정적인 입장이 이어졌습니다. 한국사 강사 강민성 씨는 한때 같은 업계에서 근무했던 사람으로 스스로 부끄럽고 자괴감을 느낀다며 비판했고, 그의 강의를 듣던 수험생들 사이에서도 공부만 가르치지 왜 정치 발언을 하느냐며 비판하거나 심지어 그의 팬카페를 탈퇴하는 움직임도 있었죠. 반면 현재 당원 소속인 전한길 씨에 대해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엇갈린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당대회 소란 사건 이후 국민의힘 비대위는 전 씨의 전당대회장 출입을 금지하고 당원 자격 심사와 징계를 통해 극우 논란을 수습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일부 당 최고위원 후보들은 오히려 전 씨와 함께 방송에 출연하며 그를 옹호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는 최고위원 후보들 입장에서 그의 유튜브 채널이 가진 막강한 영향력과 강성 보수 지지층의 표심을 무시할 수 없었기 때문이라는 해석이 지배적입니다. 실제로 김민수 최고위원 후보는 국민의힘이 어려울 때 혜성같이 나타난 인물이라며 전 씨를 추켜세웠고, 김재원 후보 또한 전당대회 소란 행위에 대해 언론인 자격으로 전당대회를 취재한 것이라고 옹호하며 징계는 보복성 조치라고 주장했어요. 이처럼 전 씨를 둘러싼 당내 이견은 단순한 인물평가를 넘어 당의 정체성과 향후 노선을 둘러싼 치열한 내부 갈등으로 확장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일단 그 전한길 씨 어느 순간 갑자기 왜 이렇게 됐을까? 좀 찾아보니까 전한길 강사가 한국사 강사죠. 일타 강사 굉장히 유명해서 수익도 굉장히 많았는데 이천이십칠 년부터 구급 공무원 시험에 한국사가 아예 배제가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국사가 가진 비율이 이십 퍼센트나 됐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그, 그 전한길 강의에 다 몰리고 있었는데 이천십칠 년도에 한국사 완전 배제가 되면서 한국사 검정 능력시험 상급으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더군다나 이 한국사 검정 능력시험이 일 년에 네 번에서 여섯 번 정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난이도도 굉장히 낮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한길 씨의 강의를 의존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위기를 많이 느끼지 않았을까. 실제로 극우 유튜버로 변신하면서 본인이 운영하는 유튜버의 구독자 수가 사십칠만에서 지금 현재 백이십이만까지. 슈퍼챗 이런 것도 뭐 안 된다고 하지만 사실상 의심이 돼요. 합리적인 의심이죠. 누가 봐도 합리적인 정황상 합리적인 의심이죠. 그러니까 본인이 만약에 정말로 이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나왔다 이런 게 맞다면 지지까지는 아니지만 존중은 합니다. 만약에 가슴에 손을 얹고 본인의 수익을 한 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 생각했다면 이 새끼 너 그러면 안 돼. 이 새끼야. 진짜 명심하십시오. 보수 안에서도 갈라치기 하고 있는 거예요. 보보 갈등 맞습니까? 보보 갈등 말이 됩니까? 보보 갈등. 보수 안에 보수 갈등을 지금 본인이 만들고 있는 거야. 당대표 지금 네 명이 나왔는데 김문수, 장동혁은 윤석열 파예요. 손 잡고 가야 된다. 나머지 둘은 손절해야 된다 파. 혁신파까지는 아니지만 근데 보수가 이렇게 돼서는 좀 많이 힘들다라는 생각이 들고 국민의힘은 끝났다. <laughs> 아예 다시 엎고, 여러분들 잘 시작했잖아요. 뭐 한나라당에서 다시 갈아엎고 새누리당 갔다 다시 엎고 국민의힘까지 왔자. 엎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극우들이 그냥 따로 정당 하나 차리는 게 맞다. 아유 씨, 이런 게. 요거 아예 빼주세요. 편집, 편집. 자, 지금까지 전한길 전 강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당신을 위한 빠른 정보 이칠사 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